심리학 온라인 강의를 잘못 선택하거나 성적 관리가 잘 안 되면 교육대학원 지원할 때 지원 조건이 안 되어 입학이 불가한 경우가 생기기도 하고, 어떤 과목을 수강해야 하는지, 교육원은 어디가 괜찮은지, 이런 다양한 문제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독학사며 자격증이며 누구는 해도 된다, 안 된다 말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구 년의 경력을 녹여 심리학 총정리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진짜 돈 받고 팔아도 될 정도의 정보들로 구성했으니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원하는 정보 얻어가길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시티비 구 년차 담당자 최민수 팀장입니다. 영상 순서는 보시는 화면과 같이 준비했습니다. 중간중간 대학원에 대한 얘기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먼저 학점은행제에 대한 간단한 개념부터 이해하고 넘어가시죠. 학점은행제는 대학교 졸업자와 동등한 학력을 취득할 수 있는 교육부 주관 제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대학교는 대학교 총장 명의로 졸업장이 나오지만 학점은행제는 졸업장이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보시는 화면처럼 교육부 장관 명의로 학위증을 취득할 수 있게 됩니다. 학점은행제 과정에서 심리학 전공은 학사 과정만 진행할 수 있고요. 전공 육십 학점, 일반 오십 학점, 교양 삼십 학점, 총 백사십 학점을 취득해야 학사 취득이 가능합니다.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은 타전공 학사 과정이라고 해서 전공학점만 사십팔 학점 취득하면 일반 학사 과정보다 훨씬 수월하게 심리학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백사십 학점을 취득해야 하는 분들은 최종 학력에 따라 기간이 달라질 수 있고, 보유학점이나 독학사, 자격증 병행 여부에 따라 짧게는 이 학기, 길게는 삼 학기에서 사 학기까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걸리고, 사 년제 졸업자이신 분들은 이 학기 과정으로 시기에 따라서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학점은행제가 간단히 뭔지, 기간이 대략 얼마나 걸리는지 아셨다면 온라인 강의 수강 방법과 과목 선택 팁을 조금 드릴게요. 온라인 강의는 연간 이수 제한 학점이란 규정 때문에 일 학기 최대 여덟 과목, 일 년에 열네 과목 이수가 가능합니다. 저는 보통 일곱 과목, 일곱 과목 이렇게 나눠 수강하시는 걸 권유드립니다. 온라인 강의는 출석 점수와 중간, 기말고사, 과제, 토론, 쪽지시험, 참여도 점수를 합산해 총 백 점, 상대평가로 채점이 되다 보니 중간, 기말, 쪽지시험은 오픈북 시험으로 시험을 볼 수 있어서 점수 변별력이 거의 없지만, 과제나 토론 같은 글쓰기 평가 항목에서 점수가 많이 갈리기 때문에 좋은 점수를 받고자 한다면 정말 많이 신경 써야 하는 거죠. 특히 대학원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팔십 점 미만의 과목은 대학원에서 학점으로 인정해주지 않는 곳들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성적을 좋게 받는 게 좋습니다. 강의 수강하는 방법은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이렇게 각 주차마다 지정된 요일에 열려 주차별 진도가 나가는 형식이고, 내가 원하는 시간, 날짜에 몰아서 듣거나 하루에 두 개, 세 개 이런 식으로 나눠 듣는 것도 가능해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수강할 수 있습니다. 강의 수강 방법은 이 정도면 정리가 되실 것 같고, 가장 궁금해하실 법한 강의 선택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심리학 패키지 수업이나 교육원들이 정말 많이 나오죠. 근데 이 심리학이란 전공의 본질과는 다른 과목들이 이 심리학 과정 내에 섞여 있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무슨 말이냐면 일반 대학 전공자와 최대한 비슷한 과목으로 과정을 구성해도 학점은행제랑 꼬리표가 붙어 다닐까봐 걱정되실 텐데, 사회복지학이나 아동학, 경영학에서 전공학점으로 인정되는 강의들이 심리학 전공학점으로 인정되는 호환 과목들이 있어서 교육원에서는 이런 과목을 많이 개설해 둔다면 다양한 전공의 학생들을 모집할 수 있다 보니 일반 대학 전공자에 비해 현저히 경쟁력이 떨어질 수도 있게 됩니다. 경우에 따라선 대학원에서 요구하는 전공 수업이 부족해 지원 자체가 불가해질 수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특정 목적을 가지고 학점은행제를 하신다면 정말 주의해야 하고요. 웬만하면 보시는 화면과 같은 과목들로 과정을 구성해 수업을 수강해 나가길 바랍니다. 독학사 과정은 해도 된다, 하면 안 된다, 많은 논란이 있는 주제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독학사 과정 적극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단 몇 가지 주의사항을 꼭 체크하셔야 해요. 첫 번째 주의사항은 중복 과목입니다. 온라인 강의와 독학사 과목명이 동일한 과목은 한 개의 과목만 인정되기 때문에 정말 주의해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 독학사 일 단계 과목 중 심리학개론이란 과목과 온라인 강의 심리학개론을 같이 수강한다면 이는 중복 과목으로 한 개만 인정되기 때문에 학위를 신청할 때 학점이 부족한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이 단계나 삼 단계 과목 중에서도 온라인 강의와 동일한 과목들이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고 준비해야겠죠. 두 번째는 대학원 선이수 전공학점이란 겁니다. 대학원을 준비하는 분들은 온라인 강의를 통해 삼십 학점에서 삼십구 학점 정도의 학점을 이수해야 합니다. 그래야 대학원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근데 학위 취득 과정 중 독학사로 대부분의 전공학점을 채운다면 독학사 학점을 인정하지 않는 대학원이나 독학사 학점이 오 학점인데 삼 학점으로 감점돼서 선이수 전공학점이 부족해 입학이 어려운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원할 대학원에 선이수 전공학점을 꼭 체크해 온라인 강의로 채우고 나머지 부족한 전공학점은 독학사로 채우는 걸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심리학 독학사 과목은 전체적으로 암기할 내용이 많고요. 이론 내용 자체가 조금 어렵다고 느끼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쉬운 과목을 선택하셔서 병행하시는 방법이 기간이나 비용 단축에 있어 효율적인 선택이 되실 겁니다. 과도한 독학사 욕심은 오히려 학위 취득 과정 중 큰 리스크를 얻게 될 수도 있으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자격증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학점은행제는 국가기술자격증이나 국가전문, 공인 자격증을 취득하면 학점으로 인정해주고 있어 학위 취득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데요. 심리학의 경우 참 웃깁니다. 인정되는 자격증들이 몇 개 없기도 하지만 직업상담사를 제외하고는 모두 사 년제 관련 전공의 학위 소지자만 응시할 수 있는 자격증들을 학점으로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구 년 동안 근무하면서 직업상담사 외에 청소년 상담사나 임상심리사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이 학점은행제 심리학 과정을 하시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오히려 거꾸로 심리학을 하면서 청소년 상담사, 임상심리사를 취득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많죠. 직업상담사의 경우 심리상담에 포커스가 있다기보단 직업상담, 진로상담, 인력 소개와 같은 업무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 심리학 전공과는 어찌 보면 거리가 조금 있는 자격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격증은 만약 가지고 있다면 활용할 수 있겠지만 취득을 권유하고 있지는 않고요. 직업상담사 취득을 희망한다면 말리지는 않겠지만 실기시험 합격률이 워낙 낮기 때문에 자격증도 학위 취득 과정 중에선 큰 리스크를 안고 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원 선택 방법까지 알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먼저 내가 교육원을 몇 군데 알아봤다면 해당 교육원이 정식 교육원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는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제라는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이 쉽게 가능합니다. 먼저 사이트에 접속 후 표준교육과정, 교육훈련기관 조회, 유형 클릭, 원격교육 선택 후 내가 알아봤던 교육원의 이름을 기관명에 입력하고 검색하시면 인증된 교육원인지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각 교육원마다 비용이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많이 고민이 되실 거예요. 삼만 원에서 오만 원대의 교육원은 내가 과목을 선택할 수 있는 과정보단 보통 패키지 형태로 구성된 과정이 더 많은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대학원이나 특정 목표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심리학 전공과 거리가 조금 있는 과목도 같이 수강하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 피하시는 편이 좋고요. 관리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챙겨야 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일부 교육원에서는 에이아이가 응대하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본인 과정을 꼼꼼히 체크할 필요가 추가로 더 있고요. 오만 원에서 칠만 오천 원대의 금액은 플래너가 있다고는 하지만 보통 행정 업무를 담당하는 분들이 기본적인 상담 업무를 병행하고 있어 전문적인 상담은 받아볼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학생분들이 항상 똑같은 걱정, 고민을 하시는 거겠죠. 플래너가 없이 혼자서 하고 싶다면 적절한 금액대의 교육원이라고 생각하고요. 과목 선택도 자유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만 오천 원에서 구만 원대의 교육원은 플래너가 소속된 교육원에서 진행하거나 대행업체 플래너들이 보통 이 금액대의 수강료로 학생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플래너의 역량에 따라 이 금액대로 진행하는 게 적절한지 비싼지 상담만 받아보셔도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성적을 잘 받기 위한 세부적인 도움과 스케줄 관리가 필요하시다면 어, 플래너에게 상담을 받아보시고 플래너가 교육원 소속 담당자인지 꼭 확인하세요. 안 그러면 플래너가 도망가 버리거나 제대로 된 관리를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심리학 학점은행제 과정에 대한 내용에 대해 정리해드렸습니다. 심리학에 관심이 있어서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보통은 대학원이나 심리학 관련 자격증을 취득해 취업까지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 과목 선택이 정말 중요한 부분으로 작용한다고 생각합니다. 학위는 한번 취득하면 절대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섣불리 결정하지 마시고 하단 상담 링크를 통해 문의를 남겨주시거나 댓글에 있는 실시간 카카오톡 상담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 가시티비 최민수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피씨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